제 애장품은 바로 이 모자, 모자입니다. 어, 이 모자에 대한 좀 애장품인 이유를 좀 설명해 드리면, 제가 평소에 모자를 굉장히 좋아하고 자주 쓰는 편이에요. 근데 제 생일 때 제 동생이 저를 위해서 직접 자기네, 자기의 돈으로 저한테 사준 첫 번째 모자입니다. 자, 과연 이 모자가 가지게 될 사람은 누구?
어, 일단 메인은 인형이에요. 이 둘은 일단 세트고요. 제가 되게 어렸을 때 크리스마스 때 샀던 인형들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제 침대 위에 같이 있어서 언제나 같이 자고 항상 매일매일 함께 했던 애들이라서 그래서 애장품이고, 그리고 이 모자는 뭐냐면 그냥 얘가 좀 특이한 게 이걸 분리가 될 수 있어요. 목도리도 그렇고. 그래서 더워 보이면 그냥 이건 원래 벌, 별개였는데 그냥 이걸 씌워주기도 하고 그러면서 제가 놀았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그래서 이것도 같이 하는 김에 애장품으로 가지고 나왔어요. 어렸을 때부터 언제나 매일매일 함께했던 곰인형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어, 제가 준비한 애장품은 요 파란색 팔찌입니다. 이런 액세서리를 잘 안 꼈는데 이거를 끼면서부터 액세서리 같은 것도 좋아하고 제 돈으로 모아서 샀다는 그런 뿌듯함을 느꼈죠. 허핑크의 애장품 파란색 팔찌. 이 팔찌의 주인공은 누굴까요?
네, 오늘 애장품으로 이렇게 제가 모자를 선택했는데 그 이유가 제가 일단 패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패션을 할 때, 패션을 이렇게 입을 때 뭔가 이렇게 모자를 쓰면 뭔가 좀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 되게 모자가 많아요. 그중에서 제가 스냅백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스냅백을 애장품으로 결정하게 됐습니다. 원소 애장품 모자는 과연 누구 것이 될까요?
저는 오늘 이거 가져왔어요. 이게 뭐냐면은 색연필인데 제가 그림 그리는 걸 평소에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신나기도 하고 우울할 때는 기분도 좋아지기도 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그림 조그만 거 하나라도 그려주면 모두 다 기뻐하니까 이 색연필을 선택했습니다. 한비의 애장품인 색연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어린이를 위한 리더십, 그리고 어린이를 위한 비전. 특히 이제 초, 뭐 초등학생을 지나서 중학생이 됐는데, 청소년이 됐는데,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어, 이 책을 읽으면서 좀 뭔가 더 멋있게 발전한 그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이 책을 어린이 친구들에게 선물해 주고 싶어서 이 애장품을 가져왔습니다. 예.
진짜 다 읽어본 거예요, 그럼?
네?
다 읽어본 거예요?
네, 다 읽었을 거예요.
어떤 내용인데요?
네?
어떤 내용인데?
이건 리더십에 관한 얘기고요. 이건 비전에 관한 얘기.
책이 너무 깨끗해 보이는데?
그래요? 이거 약간 더럽고 약간 여기 얼룩이 있네요. 그죠? 이 책을 읽고서 저처럼 멋진 청소년이 되길 바랍니다.
내일은 실험왕 시즌 투.